자, 이제 점심을 먹으러 옹포 바다 횟집에 와 있습니다. 이쪽이 또 맛집으로 유명하더라고요. 옹포 바다 횟집. 자, 이쪽에서 무슨 메뉴를 또 먹을지, 메뉴당 또 뭐 어떠한 음식이 나올지 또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드리고 또 먹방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빨리.
네, 이것저것 섞여서 나올 거고 거기에 술을 필요하시면 술 마시고 이거 옹포바다 2인 세트
오, 돌돔. 오, 참돔, 광어.
두 명만 먹을 수 있고요.
우와, 이거 뭐지?
그러면 이거 대짜리를 시키면 돼요.
우후, 맛있게 먹어보겠습니다. 자, 메뉴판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옹포 횟집에 다금바리, 갓돔, 구문쟁이, 뱅어돔 이렇게 있고요. 저희는 4명이 왔기 때문에 옹포 바다 모둠에 4인 이렇게 시켰습니다. 자, 맛있게 음식 나오면 차례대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통 횟집 오면 시작은 항상 전복죽부터 시작하던데 역시나 여기도 전복죽부터 시작되네요. 자, 기본 이렇게 밑반찬 나온 거, 1차적으로 나온 것부터 보여드려요. 이것은 기본적으로 시사모, 초밥, 간장게장, 물회, 이런 거는 기본적인 거니까요. 저희도 왔으니까 또 한라산, 또 말아서 술도, 뭐요?
독일 건데 이거는?
독일 거, 이렇게 해서 또 맛있게 말아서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맥파이.
나온 대로 족족 먹도록 하겠습니다. 자, 계란탕까지, 계란탕까지.
맥파이.
이 맛에 또 맛을 먹는 거 아니겠습니까? 자, 오른손에 시상을 두고 짠, 치어스. 자, 시상을 두고.
얘가 지금 원래 알이 차 있는 수준이야. 진짜. 좋아, 좋아.
이건 뭐지? 가지가지 하네.
맨 아저씨들만 따라하고 가셨는데. 아저씨야, 그러지 마.
아가씨 있어도 똑같습니다.
자, 여러분도 저 소주 한잔 하십시오. 맛있게 한잔 하십시오. 자, 건배, 건배, 건배.
근데 와, 소주.
소주, 소주, 건배. 아, 소주. 자, 한 잔. 자, 한잔 하십시오. 아, 한 잔.
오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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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하, 맛있네.
방송의 힘인가?
회 나오기 전에 먹는 거예요.
나는 이게 방금 이게 이거라고 생각했거든?
야,
그게 아니었어?
네.
괜히 먹었네 저걸.
어떤 거요?
저걸 괜히 먹었어.
엑스트라들은 나가고 이게 다 왔네요.
아,
일단 갈치 회부터 한 점.
그렇게 노래를 불렀는데.
제주도냐?
네.
이거 딱새우랍니다. 딱새우.
와사비 더 드실 분.
딱새우. 민어불회. 뿔소라.
부딪혀야 맛있으니까.
네.
뿔소라를.
어딘가에 부딪혀야 돼.
식감은 꼭 전어 식감인데, 전어는 아닌데.
이거 맛있다.
소라, 소라, 푸른 소라.
아,
아, 천천히 드셔.
아니.
자, 메인 회가 나왔습니다. 뭐 항돔, 광어, 돔 이렇게 해서 이래가 나왔습니다. 이제 메인 회를 맛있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예쁘다.
감사히 먹겠습니다.
벌써 배가 불러요.
된장이 갑이죠. 된장 하나면 회는 끝이.
시계 방향으로.
신선한 맛.
자, 한잔 하십시오. 한잔 하십시오.
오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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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메. 아, 좋고. 좀 이따 취중진담 부르십니까?
아.
고등어만 있으면 딱 끝인데.
고등어가 없어서 아쉽네요. 자, 백김치를 올리고,
진짜 한 점에 한 잔씩 드셔. <laughs>
먹으려면 먹어야지.
자, 회를 올리고,
반찬이구만, 술이. 아, 그럼 초고추장 했다가도 와사비를 더 쓰셨구나.
회를 올리고,
화하게.
된장을 올리고,
그리고 마늘 하나 꼭 먹어줘야 돼.
한국 사람이구만. 외국 뭐 어디 미국을 가.
못 가, 못 가, 못 가.
몇 점 900점 만점인가?
이번에는 회 순살 그대로.
몇 점이야, 저 이게?
900점일 거야.
아, 900, 950인가 그래요.
그래요?
우와, 우럭 한 마리를 통째로 튀겼습니다. 알밥과 우와, 우와, 와.
대박. 배 터지겠다. 고기를 어떻게 먹어 이렇게.
자, 또 맛있게 먹겠습니다.
이게 이거 다 해갖고 4명이서 먹는데 13.
마지막으로 매운탕으로 맛있게 밥을 먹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주말 라이프라든가 이런 걸 동이 위주로 짜주잖아. 동이의
맞아,
맛있게 밥을
체험학습.
맞아, 맞아.
먹어보도록 할게요.
근데 나랑 우리 와이프는 완전 반대거든. 우리 위주로 살았거든. 근데
아, 매운탕 내장을 많이 안 넣었어.
Bed and breakfast. 근데 그거를 너무 좋은 집을 잡아서 기가 막히게 했더니 그 아침에 또 날씨가 겠네? 막 이래가님이 저랑 여행 간다고 엄청 좋아하셔.
어. 아, 그때 부모님 모시고 간 거였어. 동생이랑.
이번에도 오키나와 갔었을 때 제가 그냥 오키나와야 춥지 너무 작으니까.
진짜 맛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매운탕까지 아주 맛있게 맛있게 식도락 여행을 마치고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제가 딴 사람은 모르고 대수님은 진짜 한번 독일 가서 진짜 한번 이 세상에 태어나길 잘했다라고 한번은 제가 해드리려고.
자, 여러분들 맛있게 먹고 또 일상으로 복귀하겠습니다. 여행 마무리 또 영상까지 좀 찍어드리고, 예, 이
어디 뭐 혼탕 가시려고요? 바덴바덴?
아, 일단 프랑크푸르트 가서 그 매직성에 가갖고 뷔페는.
식당 영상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